헌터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220권 쓴 작가의 수입이 궁금할 것 같아.
네네네. 네네.
작가 지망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아하. 내가 이 일을 정말 미친 듯이 하고 싶어. 정말 하고 싶은데 주변에서 야, 너 안 어울려 하지 마 라고 포기하면 이 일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일까요? 구색 맞추기나 남들이 하니까 따라하는 것밖에 안 돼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제가 처음에 바리스타를 하면서 글을 썼을 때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했어요. 하던 거 해라. 네가 무슨 글이냐.
야, 까불지 마라.
네네네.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고, 그때 응원해 주신 분은 저는 지금도 되게 고맙게 생각하거든요. 사람들이 뭔가를 하는데 새로운 일을 한다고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정적이에요. 이 사람이 내가 이걸 하고 싶다 그러면 내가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더라.
이걸 왜 주변 사람한테 왜 물어봐? 여러분의 진로를 부모님이 결정하게 놔둘 겁니까? 부모님이면 모르겠지만 친구들이 여러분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분을 차지하지만 그 친구들이 인생에 여러분이 얼마나 차지할지도 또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하고 싶으면 그냥 쓰시면 되고, 내가 써서 내가 능력이 있으면 사람들이 기회를 줄 겁니다. 고민하실 필요 없고, 내가 그냥 쓰겠다, 글을 쓰고 싶다라고 마음먹으면 뭐 신춘문예에 도전하던 투고를 하던 일단 결과물을 만들어 보고, 이 결과물을 가지고 투고를 하든 뭘 하든 하다가 발버둥 치고 미끄러지고 막 그러면 뭐라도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런 케이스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직업이나 성별에 상관없이 내가 글을 쓰겠다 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그냥 그대로 가세요.
음,
뭐 옆에서 뭐 내가 보니까 좋은 직업이 아니야, 돈도 못 벌고 폭망이야, 뭐 그러지 마, 이런 얘기는 물론 글쓰기에 도전했다가 실패할 수 있죠.
음,
그것도 누가 결정해야 돼요? 내가 결정해야 돼요. 네, 남들이 시켜서 했고 남들이 시켜서 다른 일하고 이러면 여러분 인생에 뭐가 남아있겠습니까?
음,
자, 그러니까 글쓰기를 하시기로 마음먹었다면 일단은 좀 만류하고 싶고요. 2006년에 제가 첫 책을 냈잖아요.
네.
그 해에 책을 낸 사람이 예를 들어 200명이면 지금 20년 지난 사이에 몇 명 남아있을까요? 10명도 안 남아있어요.
음,
그리고 2006년 책을 내고 싶었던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10,000명이라 그러면 그 중에 100명, 200명이 책을 냈을 거예요.
음.
이런 빡센 경쟁률을 뚫고 들어가서 몇 년 하지도 못하고 포기했어요. 직업적으로는 전혀 메리트가 없죠. 하지만 그게 내 인생이라고 대변하게 되면 다를 겁니다. 내 목표를 걸고 해보는 것도 좋은 일이고, 설사 실패했다 그래도 내가 스스로 실패를 인정하고 다른 일을 해야 그 다음 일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남의 말에 귀를 너무 기울여서 내 인생의 방향을 전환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저의 말씀입니다.
명언이네. 일단 도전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아, 그럼요.
네.
네네.
수많은 작가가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무슨 정확한 수는 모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분 작가라고 명함 내미는 책 한 권이라도 쓴 사람들 다 포함해서 내가 이것만은 강점이다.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외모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 반응들이 뭐 썩 좋진 않고 <laughs> 제가 생각하는 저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경험이죠.
네. 네. 제가 악플은 지워드립니다. 네.
수많은 사람들과 일을 해봤고 수많은 출판사와 일해봤고 20년 동안 다양한 환경에 접했기 때문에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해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제 저는 SNS도 열심히 하고 있고 강연도 많이 다니기 때문에 뭐 책을 내놓고 이제 뭐 나 몰라라 하는 작가들 생각도 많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저는 책이 나오면 제 SNS에 지속적으로 언급하고 뭐 학교 강의로 예를 들어 요청이 들어올 때 적극적으로 이제 수용하기 때문에 저는 적극적이고 노련한 작가라는 게 이제 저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6년 만에 봤는데도 SNS로 맨날 수시로 보니까 어제 본 것 같아.
<laughs> 어제 맞아요. 네, 네.
그러면은 뭐 장점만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 내가 요거는 좀 고쳤으면 하는 단점은 뭐예요?
그렇죠. 네. 저의 단점 역시 외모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laughs> 네, 좀 해봤고, 농담이고요.
네네.
노벨문학상을 못한 게 저의 최대 단점이 아닐까.
아,
앞으로 이제 두 번째이긴 하지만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팔렸다는 책은 뭐예요?
많이 팔린 책은 뭐 미스 손탁이라든지, 네네, 미스 손탁이라든지 어린 만세꾼도 뭐 나쁘지 않은 판매량을 좀 보이고 있고, 그다음에 또 기억서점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판매량은 잘 모르겠지만 뭐 해외, 뭐 일본이라든지, 네네, 국내 작가들이 이제 뭐 해외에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어서 뭐 일본이라든지 대만에서 판매가 돼서 번역돼서 판매가 됐고, 뭐 아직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최근에 유럽권 국가에서 오퍼들이 들어오더라고요.
나 들어봤어. 미스손타. 네네. 네. 와, 해외 대박이다. 음. 네. 멋있다.
네, 그래서 최종 목표는 뭐 미국이긴 하지만 영어권 국가니까, 네, 미국도 제 생각에는 이런 상태면 한 5년 안에는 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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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말 나온 김에 그 해외도 이제 책이 나오시잖아요.
네, 네, 네.
이 번역하는 사람들이 중요하겠어요.
아주 중요하죠. 네.
왜냐면 맛깔스럽게 해줘야지 막 직역하면 너무 웃기잖아.
아, 예. 예전에 제가 이제 추리소설 읽는데 미국 작가 거거든요.
네. 음.
막 재밌게 읽다가 갑자기 그 이상한 단어가 나왔어요.
그건 뭐예요?
프랑스산 구운 커피였죠.
네.
이게 뭐냐면 프렌치 로스팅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 번역하시는 분이 그때 커피가 지금처럼 일상적이지 않으니까 프렌치 로스팅된 커피를 마셨다.
아. 음.
이거 뭐냐면 진하게 내린 커피를 마셨다는 뜻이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걸 이 번역하시는 분이 커피를 잘 모르시니까 프랑스산 구운 커피가 나온 거예요.
음.
네, 이렇게 되면 이제 갑자기 정신없이 빠져들다가 현실로 돌아온 거잖아요.
아, 너무 슬프다. 깨는 거지.
깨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번역에 대해서 중요함은 이루 말할 수 없고, 이제 저도 이제 제 책을 번역해 주신 번역가분과 만난 적이 있었죠.
아.
프랑스 쪽도 만난 적이 있고, 일본에서도 이제 번역가분이 한국에 오실 때 만난 적이 있었는데, 이게 대부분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거나 한국을 좋아해서 번역을 했던 거라 그 자체가 이제 친한파거든요.
음. 네네. 어.
그러니까 뭐 이 사람이 번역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 뭐 이런 것도 좀 해봐야 되고, 대부분 한국에 관심이 있으니까 다른 국가의 번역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어는 번역하는 사람이 많은데 상당수가 그 국가에 안 가본 사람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네. 음.
근데 한국어를 번역하는 사람 상당수는 한국과 연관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직간접적으로.
음.
조금 더 번역을 잘하는 편이고, 이런 사람들을 조금 더 많이 늘려놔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게. 일단은 그게 중요할 것 같아.
그렇죠.
작가님이 워낙 망상 전문가잖아요.
네네. 네네네.
망전. 직업병이나 버릇 같은 거 있어요?
책을 보면 보통 이렇게 읽잖아요.
네. 네네.
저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책을 손바닥 쓸어봐요. 왜냐면 여기 이제 도드라지게 이게 박을 입힌다고 하거든요.
어, 왜요? 음.
예, 요게 이제 들어가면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음.
뭐 그 다음에 책등도 이렇게 박이 입혔는지 한번 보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그림 그리는 디자이너가 외부 디자이너면 여기 보통 들어가 있거든요.
어, 멋있네. 어. 음.
그렇게 한번 보고, 그 다음에 판권지를 봅니다. 심지어 출판사 주소도 나와 있으니까 이런 것들 보는 게 약간 이제 저의 직업병?
음. 이거는 진짜 전업 작가로서 고충이다 하는 거 있어요?
이게 그냥 프리랜서 직업인데 뭐냐면 그 조절을 잘 못하죠.
네.
왜냐하면 이제 월급쟁이는 아, 내가 여기서 더 일하면은 일할 필요가 없지 라는 생각도 있고, 내 윗사람도 나랑 같은 처지니까 서로 이게 암묵적인 어떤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런데 프리랜서는 그런 게 없어서 지금 일이 미친 듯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내년에 끊길 수 있어.
맞아.
그러면 이제 일은 더 해야 돼.
음,
지칠 대로 지치고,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해서 남들이 쉴 때 일하고, 남들이 일할 때 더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여기는 안전장치가 없잖아요.
음,
퇴직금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다는데, 그 열심히란 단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 갈아 넣었겠어요.
음. 그니까.
네, 그런 문제들이 있고, 저도 프로그램 보면서 좀 궁금한 거 있었어요. 그 헤드헌터시잖아요.
네.
그러면 일종의 관상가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문자나 이메일, 카톡만 봐도 알죠.
그럼 관상가라기보다는 관문가네요?
관문가죠, 관문가.
그러면, 아, 나는 이 사람 괜찮을 것 같았는데, 만나거나 딱 글자를 받았는데, 아씨, 아닌데?
네. 네.
라는 뭐 그런 케이스 있나요?
있죠. 왜냐면 제가 이 티셔츠 뒤에도 있지만 인성이 미래다 제 또 클로징 멘트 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오, 궁금해요. 네. 아, 그렇죠. 네네.
아니, 벌써 성의 있고 이런 애들은 이력서나 메일이나 문자나 카톡만 봐도 한 줄만 보면 알아.
음, 네네. 아, 아, 한 줄만.
근데 성의 없거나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줄 아는 사람들이 있거든.
착각하는. 네네.
그런 사람들은 벌써 딱 보면 알죠. 그런 애들은 추천해줘도 100% 떨어져.
어허. 욕먹 해놓고, 그러면 뭐 다른 동료 헤드헌터가 이 사람 어때 그럴 때도 그 정도까지 얘기해 주시면 얘는 봤는데 전혀 아닌데?
빨간색으로 딱 해놓고 얘는 이제 다음에 추천 불가 하죠. 아, 이 제 비밀인데.
네네.
그럴 땐 어떻게 하냐면 초짜 헤드헌터들은 아유 스펙 너무 별로예요 이 사람.
네. 네.
이러면 추천하는 사람, 코워크하는 사람들이 다음에 안 준단 말이야.
어, 네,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별로야.
음, 네네.
추천하기도 힘든 애야. 그렇게 하더라도 뭐 좋은 분 감사합니다 하면서 포장을 해주죠 아무래도. 근데 이런 부분은 좀 나이가 많다거나 이쪽 방향이 아닌데 한번 추천을 해볼게요.
음, 힌트를 주는 정도. 음, 어, 어,
근데 힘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피드백을 주죠. 근데 막 아유 안 돼, 안 돼 이런 사람들 있거든. 그럼 싸움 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싸움 나는구나.
네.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인성이 미래다.
어, 그죠, 그죠.
그거 다 적용하면 되니까.
맞습니다.
예.
네네. 네, 네네.
작가님 워낙 밝으시고 막 공상, 망상, 괴짜 같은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도 막 스트레스 쌓일 때 있잖아.
아, 많죠.
말 같지도 않은 악플 다는 애들도 있고 방송 보고.
그렇죠. 어, 최근에 이게 머리숱이 비었네.
네.
이렇게 알아.
아, 진짜 짜증나.
나도 이거 어떡하라고.
그러니까.
아니면 뭐 이렇게 좋은 병원이라든지 이런 데 추천하지 않고 그냥 되게 머리숱이 많이 빠졌네요.
제품을 추천해 주든지.
그러지 마요. 네, 알았죠?
그럴 때 막 짜증나잖아요.
아, 네, 그럼요. 네, 네.
스트레스는 뭘로 푸세요?
일단 가장 좋은 건 통장을 봅니다. 제가 열심히 일한 증거잖아요.
아, 부럽다.
네, 그래서 돈이 많다기보다는 이제 통장을 보면 아, 내가 열심히 일했구나.
돈 많은가 봐. 네.
다른 일에 신경 쓰지 말자가 일단 하나를 가지고 있고, 또 하나 뭐냐면 예전엔 저도 당연히 스트레스에 취약했죠. 사람인데. 근데 어느 날 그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힘들고 어려운 건 남한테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람이 힘들고 어렵다고 얘기하는 게 뭐겠어요? 알아줘라.
그렇죠.
내 어려움을 좀 동참해달라 이런 뜻인데, 정말로 친한 사람이 아니면 관심 없어요. 꺼려합니다. 이 친구가 이 핑계로 술 사달라 그러면 어떡하지? 뭐 귀찮게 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고통과 아픔은 타인에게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사람한테 얘기해봤자 위안을 얻거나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필요하면 딱 한 명한테나 두 명한테 얘기할 정도만 있어도 이 사람 인생은 성공한 거예요. 그런 스트레스를 좀 털어버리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과정에서 통장도 보고 그 다음에 다른 글을 쓰고 이렇게 돼서 제가 많은 스트레스를 겪어봤는데 결국 시간이 지나면 옅어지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그 스트레스가 나를 붙잡지 못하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많이 들었던 거, 야, 너는 전문적으로 글쓰기 배우지 못했으니까 너는 오래 못 갈 거야.
맞아.
내지는 야, 네가 글을 써봤자 누구한테 인정을 받겠어.
와, 싸가지 없다.
얘는 직접 들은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딴 사람한테 험담한 걸 제가 캐치한 것도 있고, 뭐 얘는 글을 쓰지만 얘 글은 전혀 기대가 안 돼. 뭐 이런 식의 제3자한테 했던 걸 제가 캐치한 적도 있었거든요.
음. 와, 그럴 때 진짜 너무 쏴야겠다. 뒤통수 맞은 것 같고.
그럴 때는 제가 20년 동안 여기 20년 가까이 여기서 버텼다는 게 그 사람들 얘기가 다 틀렸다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문제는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발목 잡혀서 막 어쩔 줄 몰라 할 필요는 없고, 그런 사람들 목적이 뭐예요?
그러네.
이 사람 발목을 잡아서 꼼짝달싹 못하게 해서 그 수렁텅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와,
내가 빠져있는 진흙탕으로. 네, 그러지 말고 그런 그 사람이 그런가 보다 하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네, 그래 넘기고, 그런 거 고민할 시간이 있으면 망상을 한번 더 하세요.
음, 쿨하게. 음, 음.
망상을 한번 더 하고 이야기를 한번, 그렇죠.
글을 쓰세요, 글을.
SNS에 글을 한번 더 올리면 조회수라도 받죠.
음. 가수도 뭐 실용음악가 막 이런 거 많잖아요. 막 문예창 작가도 있듯이 국어국문학과도 있고 전공을 안 하셨다고 하니까 전공자가 유리한 부분이 있겠죠, 아무래도?
네네네네. 네. 네. 네네네네. 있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예를 들어서 문창과 지도 교수님이 유명한 소설가 라 그럼 도움이 되겠죠.
네.
왜냐면 자동적으로 스승 제자 관계가 되는 거고 뭐라도 챙겨주겠죠.
그러겠네. 음,
거기에 대해서는 전 당연히 책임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국어국문학과로 문창과를 갔다는 얘기는 어린 시절부터 내 방향성을 정한 거 아니에요.
네.
다른 데는 모르겠지만 이 두 군데는 적어도 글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갈 수 있으니까 시작을 저는 굉장히 늦게 한 편이지만 빨리 하면 할수록 도움이 되죠.
음, 네.
책도 더 읽고 뭐 관련해서 커뮤니티에 더 많이 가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대학교를 나오게 되면 이 동창 선후배가 생기잖아요.
음, 아, 그러네.
이게 또 왜냐면 우리 크리에이티브한 일이라 이게 점수를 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끌어주니까. 음,
예를 들어 정명섭은 95점, 누구는 몇 점 이렇게 안 되는 거잖아요. 이 사람이 60점이었다가 100점이 될 수도 있고 100점이었다가 빵점이 될 수도 있는 게 우리 일이거든요.
네. 네.
그럴 때는 결국은 믿을 만한 사람이라든지 한번 기회를 주는 사람은 아는 사람이고, 이렇게 얘기한 저도 뭔가 일을 같이 하거나 누군가한테 기회를 줘야겠다라고 마음먹을 때 누구한테 주냐면 제가 잘하는 사람한테 주죠.
음, 그럴 수밖에 없어.
네, 그건 뭐 당연히 어쩔 수 없는 문제라서 그런 지점에선 좀 유리한 점이 있고, 뭐 학창 시절을 글과 함께 보내는 거는 꿈이 어떻든 간에 뭐 나쁘지 않는 삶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거길 가겠다는 게 도움이 되겠냐라고 물어보면 물음표.
맞아. 음, 음, 그러겠어요. 음,
하지만 거길 가는 게 내 인생과 글쓰기에 도움이 되겠냐라고 한다면 저는 그거는 오케이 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헤드헌터라는 직업을 가지려면 뭘 전공해야 돼요?
제 책에 나오는데 전공은 상관이 없고요.
아, 네네. 어,
본인이 취업해서 다녔던 그 산업군에서 몇 년 정도 경력을 쌓아야죠.
네네. 어, 네네.
내가 취업도 안 해봤어. 근데 헤드헌터 한다고 하면 사기꾼이지.
사기꾼이죠.
저 같은 경우는 뭐 IT 업체에서 일했으니까 IT 전문 헤드헌터 하는 거고, 뭐 반도체 일했다 그러면 반도체, 비서를 했다 그러면 뭐 비서나 뭐 이런 쪽을 하는 거고.
음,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윤재홍이라는 사람이 추천했으면은 뭐 믿을만 하네.
네.
이런 기본 전제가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디 초등학교 갔는데 소개로 뭐 계속 연결이 되잖아요.
네. 네네네.
저 같은 경우도 나를 통해서 이직을 했어.
네네.
후보자가 괜찮았어.
네.
야, 너도 여기다 이력서 줘봐. 이런 경우도 있고, HR 팀장인데 헤드헌터 윤재홍 통해서 사람 뽑았는데 너무 고마워.
어. 음.
헤드헌터 아는 사람 없냐? 그러면 야, 거기 윤재홍 찾아봐. 이렇게 되는 거거든.
어허.
그렇게 해서 하는 거죠.
음.
저도 궁금한 게 요즘 AI 대박이잖아요.
네네. 네네. 아, 머리 아파요. 네.
와, 여러분들 그 아세요? 국내 유명 사진 대회에서 우승한 애가 알고 봤더니 AI로 한 거야.
네네. 아이고야.
근데 그거 진짜 실제로 뉴스 나왔거든요.
네네.
뭐 노래 뭐 다 만들잖아.
그렇죠.
근데 책도 막 노벨상 탄 거 다 집어넣어 놓은 거야.
빨리. 음.
무슨 배경, 무슨 내용, 뭐뭐해서 나왔으면 모를 수도 있겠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를 수 있죠. 그래서 소설은 모르겠는데 최근에 웹툰이나 웹소설 공모전 쪽에서는 이제 이런, 네, 이런 쪽은 아예 제외한다.
작가로서. 네. 장난을 치는 애들 있죠.
이제 안 된다. 나중에 발견되면 수상을 취소한다는 얘기도 있고 작가들 사이에서 많이 이슈가 되죠.
아,
왜냐면 직업이랑 좀 관련이 있긴 한데 저는 반대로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프로그램을 써서 아이디어가 나왔어. 그럼 이 아이디어의 저작권 누구한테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지금은 업체가 암소리 안 하죠. 나중에 좀 쌓이면 이 제작 업체에서 우리 거라고 나올 가능성 되게 높아요.
그럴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이 제품을 구매한 거지 이 제품에서 나온 결과물까지 이 작가의 것이라고 얘기하기는 되게 애매하죠. 왜냐하면 작가가 이 당사자가 했던 건 이제 프로그램에 지시어를 내린 건데 거기에 나온 결과물은 이 사람이 직접 쓰거나 이 사람이 구상의 절반 이상이라도 참여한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약간 기계를 좀 싫어하기도 하고, 네, 지금 휴대폰 4년째 쓰고 있거든요.
음,
뭐 그런 것도 하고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호하진 않고 제가 해봤자 하는 건 아마 시놉시스 쓸 때 도움을 받는 정도긴 하고, 이제 말씀하신 가장 큰 문제가 문제라기보다는 변화가 인공지능이 이제 글을 쓰기 시작했다라는 거잖아요.
어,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근데 그런 문제는 간단하게 제가 은퇴한 다음에 좀 실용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게 막, 뭐 막 해리포터 막 별거 다 집어넣는 거야.
왜? 그렇죠. 근데 그게 나왔는데 이 결과물이 김 씨나 이 씨나 박 씨나 마이클 씨가 아니라 A 씨야.
그럼 기가 막힌 게 나올 것 같은 거야. 음, 음, 그러네.
AI니까. AI씨면은 사람들이 선뜻 읽을까?
에이,
이게 좀 저는 불쾌한 골짜기에 들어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로봇이 인간을 너무 닮으면 인간이 조금 거부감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로봇 눈을 하나만 만든다든지 껍데기를 막 반짝반짝 만든다든지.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게 불쾌한 골짜기에 들어갈 것 같고, 그리고 사실 문학이 가장 돈이 안 되니까 AI가 책 하게 되면 뭐 다 바뀌어 있을 거예요.
음, 그러겠네. 뭐 그래.
뭐 그림도 바뀌어 있고 음악 다 바뀌어 있을 테니까 그때 되면 뭐 순리로 받아들이고 뭐 이제 은퇴해야죠.
그렇지. 헌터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220권 쓴 작가의 수입이 궁금할 것 같아.
네네네. 네네. 2011년인가 처음 전업했을 때 1년에 400만 원 벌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예.
400 몇십만 원. 지금은 한 달에 그 정도는 벌어요. 근데 왜냐면 이제 뭐 책도 늘어났고 2차 저작권도 나가고 해외 판권도 나가고 이래서 많이 쓰고 오래 남을수록 부과돼서 많은 것들, 뭐 그다음에 뭐 아시겠지만 잡지 기고문 같은 것도 사실 모이면 쏠쏠하고 가끔 뭐 방송도 나오고.
와. 예, 예. 그러네. 네. 방송 마지막까지 왔는데 헌터스 여러분들한테 오늘 녹화 소감 및 후기 한마디 남겨주세요.
아, 네네. <laughs> 촬영하고 이런 걸 또 떠나서 뭐 친한 분이고 뭐 몇 년 동안 만나진 않았는데 SNS로 자주 접하고 뭘 하는지 아니까 사실 어제 만나서 얘기나 맨날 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아마 이 느낌을 여러분도 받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맨날 본 것 같아.
살기 어려운 세상일수록 가장 필요한 게 뭘까라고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요.
예, 예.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죠. 가족이든 친구든 연인이든.
맞아.
헌터스 여러분들은 좋은 친구를 두신 거라고 저 믿고 있으니까 뭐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 그다음 고민거리 있거나 뭐 이런 거 있고, 아, 나 출연해서 할 얘기 있어 그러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냥 지나갔을 분은 아니니까 꼭 남겨주시고, 지난 프로도 다 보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네, N차 관람, N차 시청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명섭 작가님 300권, 400권 책도 내시고 노벨 문학상 받기를 기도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헌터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혜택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거 굿즈가 또 골프공까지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슬리퍼도 있고 하여튼 굿즈랑 제 책 사람을 좋아하는 헤드헌터 책도 구입하시면은 방송 제작에 도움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상 사람을 좋아하는 헤드헌터 윤재홍이었습니다. 인성이 미래다.
책이 미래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